그 다음에 낱글자 한번 보실까요? 예. 암반, 그 다음에 암벽, 암석, 그 다음 암염, 소금염자죠?
음,
예.
소금,
천연소금. 야, 저 소금 덩어리 있나, 땅 속에 드는 소금 덩어리 얘기할 때, 예. 거암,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수은, 또 암수, 예, 암수는 다 예, 바위로 된 굴이다. 아까 같이 여기 어디 굴이라 이렇게 바위 굴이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합니다. 묘명, 묘연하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멀어서 안 보인다 이렇게 보실 때. 그다음 명예는 명부. 명부는 우리가 이제 저 뭡니까? 어, 죽어서 왜 심판받는 데라 그러죠? 명부. 예? 명부전이라 그러죠. 명부전에 죽어서 심판받는데 명부, 명상, 어, 명회. 회자는 이거 금우회자죠, 이렇게. 예?
음,
예. 금우회 이렇게. 예, 금우회. 금음을 갖다 명회라고 해요. 또 유명. 그윽하고 어둠인데 이승과 저승을 할 때 유명을 달리했다 그랬죠. 그래서 보통 유명을 갖대. 예. 명명지지. 명명지지는 또 마음속에 아주 그, 그 깊이 간직한 뜻을 얘기할 때 이제 그런 뜻이 명명지지를 표시한다. 이 송백교 선생님이 아주 아주 어려운 자만 해놔가지고 아주 보시기에 힘들고, 아, 저도 이게 안 찾아보면 몰라요. 전혀 이게 진짜 안 찾아보시면은 아마 여기도 보통 때 안 보던 글씨일 거예요, 이게.
예, 네.
하나 더 보시겠네. 시본 언홍하여 에, 무자가색이라. 지금까지 근데 다 이제 지역고정 본 거예요. 궁, 궁궐에 들어가서 관리도 보고 또, 또 여러 가지 다 보고 내가 다스려야 할 땅은 어디다 이렇게 봤는데 지금부터는 군자로서 어떤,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내 가정이나 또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 그런 군자의 처신에 대해서 지금 장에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치본 언홍하여 무자가색이라. 치. 예. 정치하는 것은 농사를 근본으로 왔다. 농사를. 예. 요새는 뭐 정치하도 옛날에 물을 다스리는 거죠. 정치하는 농사를 근본이라고. 무자가색이다. 심고 거둠을 힘쓰게 하였다. 이제 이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심고 거둠을 힘쓰게 했다. 치본언홍이라 그랬어요. 치. 그래서 제왕 이치에 피리농 유본하니 대군은 이민이천이 이민이천하고 민은 이식 위촉 고야라. 예. 예, 됐어요. 제왕이, 제왕이 다스릴 적에는, 정치할 적에는 제왕이 나라를 다스리면은 필, 이농 이본하니, 그 필하고, 그 다음에 그 이위자가 있죠, 이위. 이위할때는 이에이 비 이렇게 한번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A를 B로 하다, A를 B로 하다. 그래서 이에이 비. 그런 식으로 그건 추가로 다 올려, 올려주셨으면 그렇게 하면 항상 나오니까. 예, 이에이 비 이렇게 해서. 그거 계속 나오죠, 이에. 예. 예, A를 B로 하다. 예, 농사를 근본으로 하다. 근본으로 여기다. 이에이 비. 그래서 농사를 근본으로 여기다. 반드시 농사를 근본으로 삼고, 개구는, 개일때는 덮을 개라고 하지 말고 여기서는 이제 발어사로 해서, 예, 인구는 그냥, 군주는, 군주는 이민이천한다. 백성을 하늘로 다 삼아야 된다. 그러니까 백성을 하늘로 다 삼아야, 임금은 백성을 하늘로 삼고, 백성은 똑같이 위위 나오죠. 예. 먹는 것을 하늘로 다 삼아야 된다. 먹는 것을 하늘로 다 삼기 고. 요때 고는 뒤에 고자가 나오는 뭐뭐, 뭐뭐, 어, 뭐뭐, 그 뭐라 그러나, 뭐뭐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요. 고자가 나오면. 예. 연고고가 아니라 이거는 뭐뭐뭐 때문이다. 예, 이렇게. 뭐뭐 때문이다. 예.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설명드리면, 제왕이 정치할 때는 반드시 농사를, 농사를, 예, 이 위, 예, 근본으로 삼아야 되고, 또 임, 그냥 개자는 빼시고, 임금은 이민이천하고, 하늘, 어, 임금은 백성을 하늘로 다 삼고, 또 민, 백성은 먹는 걸로서 하늘을 삼아야 된다. 백성을 먹는 걸로서 하늘이 삼기 때문이다. 하늘로 삼기 중히 여기기 때문이다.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임금은 백성을 중심으로 저 하늘로 여기지만 백성들은 먹는 걸 잘해줘야 된다 이거죠. 우리도 정치를 아무리 잘해도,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를 잘해준다 그래도 우리가 배불리 먹지 못하게 해주면은 정치 잘하기 못, 못한다 이거죠. 뭐든지. 그런 식으로 봐야 된다 이거죠. 근데 이건 좀 문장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 그냥 백성들은 그냥 뭐 먹는 걸로만 상대하지 않아요, 그냥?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어, 아니, 이게 먹고 사는 게 중요한데, 요새는 먹고 사는 것보다도 이게, 어쨌든, 그렇죠. 먹고 사는 게 최고죠. 옛날부터. 홍범구중에 가면은, 일할식이요. 그랬어. 일할식. 일할식.
일하는 시간.
예? 일할식. 이활, 이활, 뭐, 재라, 재, 재라 그랬나? 이활 재? 예, 이활 재. 그, 두 번째가 돈이에요. 돈, 돈, 돈. 두 번째가. 그러니까, 첫 번째가 먹, 먹는 게 최고다. 이거죠. 먹고 사는 게. 예, 예.
조금 이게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뭐 그냥 백성들은 먹고 사는 걸로만 그냥 때워서 넣은 거지. 어쨌든 뭐 주자의 해석이니까, 아니 저기 아니 주자가 아니라 저 저 뭐 주해의 해석이니까 그냥 그러시고. 치는 우리가 이제 다스릴 치 그러죠. 다스릴 치, 다스릴 치, 다스릴 치. 옛날엔 뭐 우리가 뭐 우리가 물을 다스렸던 거죠. 예, 예. 예, 물을 다스렸다. 예, 여기서는 예. 책으로 하고. 본자는 우리가 이제 그냥 <clears throat> 이렇게 그냥 나무 옥자는 항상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렇게 해라 했죠. 하나 더 봤네. 요게 뿌리다 이렇게 예, 뿌리다. 예. 그다음에 밑자는요. 밑자는 요렇게 하나 더 하는 거로다. 밑자는 위에가 하는 거고, 말자는 요렇게 해서 위에를 요 더 아주 잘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말자다 이렇게 해서 밑에 이거 뿌리다 이거죠. 근본 뿌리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근본이다 이제 그런 식으로 보시면. 어자는 그냥 넘어가고요. 예. 농자의, 농자는 이제 위에 부분이 사실은 이게 이제 그, 그 이게 이제 위에는 우리 보통 곡진할 곡이라고 곡진할 곡, 구분할 곡 그랬는데 사실은 이 옛날 자형에서는 나무의 모양이 있대요. 이것이 나무의 모양, 나무의 나무를 많이 싸는 모양 여기서. 근데 이제 이 밑에 요 요것은 근데 우리가 풍년풍약지는 어떻게 하나요? 풍년풍약지는 이런 식으로 했죠. 옛날에 이 자형은 예. 풍년풍약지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풍성하게 차려놓고 제사, 제사를 지내는 건데 이 당시에는 이게 이걸 숲에서 숲에서 요 보시면 요거 무슨 자 무슨 자가 나오는 거예요. 요거는 예. 별진하고 예, 별진하고 떼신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그, 그, 그러니까 뭐 우리가 보통 조갑이 옛날엔 조갑이가 지금 생각하는 그 조갑이가 아니라 이 형태가 뭡니까? 이 형태가 큰 조갑이 형태를 이렇게 봐가지고 그 조갑이로다 호미 형태를 했다 이거죠. 호미 형태를 해서 농사 짓는 모양, 농사 짓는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조갑 무슨 신이에요 이게 또? 뭐 무슨 대학 쪽의 신이라 그러죠. 또 신이라고 해. 예. 그래서 떼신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신인데 그런 모양이다 해가지고 두 가지 얘기를 해서 그러니까 어, 그 조갑으로다가 어, 숲, 숲으로 헤쳐서 농사 짓는 모양이다 해가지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표현을 하고, 우리가 보통 진월이라 그랬잖아요. 진월, 예? 진월, 예? 진월에 진월에 시작해서 농사를 짓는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농사 지을 때라 그래가지고 농사 짓을 때 보통 욕본다 그랬죠. 그러니까 보통 음력 삼월을 한다 그랬죠. 진월이. 예, 그래서 농사 지을 때다 이제 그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욕한다, 욕할 욕을 갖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그랬어요. 이렇게 농사 짓는 것을 이렇게 헤아리 촌이다 그래서 네, 네, 욕 봤다 그럴 적에 농사 지을 때다 이렇게 봤어요. 대강 그렇게만 하면 돼요. 치본할제는 음, 다스릴 치, 치료, 그 다음에 치수, 정치, 치국 평천하, 어, 치란, 예, 흥망. 예. 그 정치를 어지러운 것을 다스리고 어, 흥망, 나라가 어, 흥하고 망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치산, 치수, 예. 치의 법권. 예. 이게 사실은 이 옛날 저 다스릴 치자가요. 이게 저 다스릴 치자가 치란 나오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했었대요. 이게 다스릴 치자가 원래. 이걸 뭘 다스리는 건가 이게?
시를 다.
시를 시를 갖다가 자 풀어 풀어 헤치는 거, 어지러운 시를 풀어 헤치는 거, 그런 게 다스릴 치자 저걸로 원래는 했다는, 예, 원래 썼던 자가 예, 그런 식으로. 본자는 본말, 본의, 견본, 자본. 또 어조사 어자에는 어언. 우리 어언 간, 그렇죠? 어언 그러면 어언 그럼 어느새, 어언 하면 어느새, 예? 어언, 예. 어느새, 예. 어느 때. 또 어언간 그 옆에 있네 바로. 예. 알지 못하는 사이에 어느덧, 예. 예. 어차피 이렇게 하듯이 저렇게 하듯이 어차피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심지어, 예. 심지어 심하게는 이렇게 심하다 못해. 사실 평상시에 쓰는 말이죠, 이거는. 예. 근데 농에는 농부, 농업, 또 권농, 대농, 농한기, 농자, 천하지 대본. 예, 농, 농자의 천하지 대본이다. 그래서 우리가 저 결정에 지난번에 뭡니까? 이렇게 해서 사자 일적에 하나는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사자 일적에도 이렇게 붓을 잡고 관리가 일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손을 넣어서 이제 관리가 사관이 일하는 붓을 쓰는 거. 그 다음에 뭡니까? 이렇게 해서 농, 농사건이 손에다 깃대를 잡고 이 깃발, 농자 천하지 대본 깃대를 잡고 들로 일하러 간다 그랬지요. 이것이 두 가지라고 표현했었죠. 일사 표현할 적에. 그런 식으로 한번. 농자 천하지 대본. 이런 깃발을 달고 옛날에 일하러 갔다 이거지. 들로 일하러 갔지. 네, 그런 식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무자가색이다. 무자가색이다. 예. 심고, 예, 거둠을 힘쓰게 하도다. 그랬습니다. 이농이본이라 고로 필영천어 춘가, 춘, 춘가 추색하여 불탈 기시하다. 그러니까 농사를 근본으로 삼기 때문에, 예, 삼기 때문에 고, 고로 필 반드시 영전려고, 예, 반드시 반드시 백성들로 하여금 춘가, 심을까, 봄에, 봄에 심고, 봄에 씨 뿌리고, 가을에, 예, 거두는 일을 힘쓰게 해서 불탈기시하라. 예, 잊어버리지 않게 된다. 그 때를, 농사철을 빼앗기지 않는 것이다. 가색형은 심을까 가색, 심을까 심을색이죠. 그러니까 농사 짓고 심고 거두는 것을, 예, 제때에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때에 가서 무슨 전쟁을 하든지 뭘 해놓으면 농사철에는 그런 걸 하면 안 된다 이거죠. 그 당, 그 당시에는 네, 그런 식으로 나오죠. 무자에는요, 무자에는 우리가 보시면은 이렇게 있지만 사실은 이것도 심력 플러스 요, 요하고 요렇게 합친 거걸요. 그래서 요거, 요, 요 자체가, 요 자체가 굳셀 무자 요거죠. 요 자체가 굳셀 무자. 예. 이렇게. 예. 근데 요것도 나누면은 이제 요, 요 뭡니까? 이제 요것은 나누면은 창이고 요것은 칠복 아니에요. 칠복 이렇게. 예, 칠복 이렇게. 창으로 치는 것이 무다. 이것도 요 친다. 창으로 찔리는 걸 힘쓴다 이거죠. 전쟁에 나와 힘쓴다. 예. 있는 힘을 다해서 창으로 찔른다. 그게 힘쓰는 거죠, 이게. 이게. 쉬운 말로 이제 있는, 요 있는 힘을 다해서 창으로 힘쓴다, 이렇게. 있는 힘을 다해서 창으로, 어, 찔른다. 이렇게 저기가, 어, 무다. 자자는 뭐 우리가 이제 거무련자 두 개인 거죠. 거무련자. 예, 그런데 이 자자로 다 이제, 에, 보시면 되겠어요. 그거는. 예. 심을까, 심을색에는 그 앞에 있는 건 그, 글자 그대로 이제 벼를 심는 거죠. 벼를, 벼를 심는 건데, 예, 가짜를 넣어서 이제, 예, 심는 거고, 어, 색자는 벼하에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아낄 인자를 넣어서 그대로 이제 그 뭐 창고에 보관해 둔다. 거둘색인데 사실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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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양이 창고에 보관해 둔 모습에서 이제 보리를 사실은 이후에 이제 이게 보리 모습이걸랑요. 보리 모습인데 밑, 밑에 것은 창고로, 창고로 표시해가지고 창고에 보관해 둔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거둘색이다. 이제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색이다 그러면 농사를 심고 거두는 것이다. 이게 반대말 형태가 되는 거예요. 반대말 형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밑에 보시면은, 예, 실무, 근무, 의무, 실무 역행, 군자 무본이다. 예, 군자는 근본에 힘쓴다. 이렇게 해서 자백, 자이, 예, 이자. 예. 또 가에는 가기, 가세, 예, 화가. 또 색에는 색보, 색인. 거두는 사람, 거두는 농부 이런 뜻으로 전부 그냥 색자를 전부 넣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너무 안 쓰는 말을 써가지고 그냥 읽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그죠? 예. 고대 거정 한 장 이렇게 더 보시겠습니다. 숙제 남묘하고 아예 서직풍이라. 비로소 남쪽 이랑에 에서 씨를 뿌렸고 일을 했다. 일을 했고 서예 기장이라. 예. 나자지만 여기선 우리의 예, 기장과 피를 예, 예자는 심었다. 심을 예자로 했어요. 예. 숙제남묘 쪽을 보시면은 음, 시소와 대전편 지산이 언시사어 남묘야라. 근데 이 저기를 묘자로도 있고 무자로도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좀 설명드릴게요. 묘, 뭐, 무, 묘 두 가지 다 그러니까 두 가지 다 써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묘, 모. 그러니까 윗글은 시경, 소와 대전편의 사. 이게 말, 말이다, 글이다 다 좋, 좋다 이거지. 말이다, 글이다. 그러니까 시경, 뭐 대전편의 가사이다 그래도 되고요. 가사이다, 글이다, 예, 시다 이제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